안녕하세요. 다문화교육 추혜영입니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논문의 주제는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의 다문화 감수성 제고를 위한 국어과 미디어 리터러시 프로그램 개발 연구입니다. 연구의 필요성 및 목적입니다. 첫 번째, 바람직한 다문화 사회 형성을 위해서는 다문화 감수성 교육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다문화 감수성 교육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교과와 연계한 다문화 교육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특히 현재와 같이 교과 시수 충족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다문화 교육을 포함한 범교과 학습을 진행시키기 어려운 면이 있기 때문에 교과와 연계한 또는 교과 안에서 실시할 수 있는 다문화 교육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세 번째, 다문화 현상을 미디어를 통해 바르게 읽고 해석하고 직접 제작하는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집단의 관점으로 사회 문화적 현상을 바라봄으로써 다문화 감수성을 제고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다문화 감수성 제고를 위한 국어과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 모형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두 번째, 다문화 감수성 제고를 위한 국어과 미, 미디어 리터러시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안하여 적용할 것인가. 이론적 배경입니다. 첫 번째, 다문화 감수성. 두 번째, 미디어 리터러시와 다문화 교육. 세 번째, 국어 교육에서의 다문화 교육. 네 번째, 국어교육과 미디어 리터러시. 특히 네 번째 국어교육과 미디어 리터러시는 어, 뒤편의 수업 모형 개발에서 선행 연구 등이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 모형 및 프로그램 개발입니다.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 모형 개발의 목적은 국어과에서 실행할 수 있는 다문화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통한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의 다문화 감수성 함양에 있습니다. 다문화 감수성, 즉 개방성, 수용성, 존중성을 신장시키기 위한 수업 모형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개방성은 타문화에 대하여 거부감 없이 생각하며 자신과 다른 문화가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수용성은 타문화를 인정하여 같이 어울려 함께 살아가려는 성향입니다. 존중성은 타문화를 접하였을 때 그 문화의 가치와 중요성을 존중할 수 있는 경향입니다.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 모형의 틀을 절차적인 틀과 내용적인 틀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레마스의 의미 생성 모델을 토대로 정재훈이 제시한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의 틀을 도입 적용하여 절차적 틀을 개발하였습니다. 미디어 읽기와 미디어 제작을 통해서 학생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구성하고 표현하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메리필드의 다문화 교육을 위한 삼 단계 교수 전략을 도입 적용하여 내용적인 틀을 개발하였습니다. 첫 번째, 주류 교육과정에 반영된 제국주의적 관점 분석하기. 두 번째, 주류 교육과정에서 주변화된 세계관 이해하기. 세 번째, 지속적이고 반성적인 간문화적 학습 경험. 네 번째, 실천 방안 모색과 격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지속적이고 반성적인 간문화적 학습 경험으로 메리필드는 반성적인 글쓰기를 제안했지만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의 특성을 고려하여 뉴스나 광고와 같은 미디어를 제작하는 활동으로 대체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발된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 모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의 단계는 미디어 읽기와 미디어 제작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절차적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디어 바라보기는 미디어 텍스트에 제시되어 있는 있는 그대로의 시각적 혹은 청각적 이미지를 찾아보는 활동입니다. 두 번째, 미디어 파악하기는 이미지와 사물이 가지고 있는 있는 그대로의 이미지 너머의 상징을 찾아보는 활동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활동의 내용적 구성은 사회 문화적인 신화 낯설게 보기로 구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미디어 탐사하기는 미디어 텍스트에서 사회 문화적 가치와 신념 찾기인데요. 예를 들어서 뉴스 미디어를 통해서 다문화 이 세 학생의 차별 상황을 접하게 되고 다양성, 인권, 존중과 같은 신념을 찾아가게 되는 활동입니다. 네 번째 토론하기는 사회문화적 쟁점에 대해 토론하고 자신의 입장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과정의 내용적인 구성은 타인의 관점에서 세상 바라보기입니다. 미디어 제작하기는 앞서 미디어 읽기에서 파악한 사회 현상과 찾아본 가치와 신념을 토대로 미디어를 제작하는 활동입니다. 첫 번째 주제를 설정하고, 두 번째 이야기를 구성하고, 세 번째 미디어를 제작하기 위한 스토리보드, 즉 제작 계획서를 직접 만들고 미디어를 제작하고 이것을 다 같이 공유하고 평가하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제작의 내용적 구성은 간문화적 글쓰기 체험과 실천 방안 모색 및 격려로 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리터러시 프로그램 개발입니다. 프로그램은 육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의 두 개의 단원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앞서 밝혔듯이 교과에서 구현할 수 있는 다문화 교육이 목표이기 때문에 단원의 학습 목표와 차시별 학습 목표를 충족시키는 범위 안에서 다문화 감수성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미디어 리터러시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삼 단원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는 뉴스 리터러시 프로그램을 적용하였습니다. 단원의 목적은 다양한 자료를 체계 있게 짜서 발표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으로 자료와 정보 활용 능력 함양을 목표로 하고 있는 단원입니다. 두 번째 단원은 국어교과 육 단원 내용을 추론해요 단원으로 광고 리터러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단원의 목적은 이야기를 듣거나 읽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찾는 추론 능력을 기르는 것으로 비판적, 창의적 사고 역량 함양을 목표로 하고 있는 단원입니다. 먼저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 단원의 뉴스 리터러시 프로그램 수업 구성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시 뉴스와 뉴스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기, 이 차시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을 알아보면서 다문화 또 이주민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기, 삼 차시 다양한 자료를 살펴보면서 다문화 이 세 상황을 파악하기, 사 차시 매체에 등장하는 이주민의 모습을 살펴보고 이주민에 대해 가지고 있는 자신의 편견 분석하기, 오 차시 난민 문제의 발생 원인과 현상을 알아보고 토론을 나누며 자신의 입장 정리하기. 일 차시부터 오 차시까지가 미디어 읽기와 관련된 차시입니다. 육 차시 뉴스로 만들어 발표할 주제 정하고 자료 찾기, 칠 차시 뉴스로 만들어 발표할 내용 정리하기, 팔 차시 뉴스 제작 계획서를 세우고 친구들과 함께 뉴스 제작하기, 구 차시 뉴스를 감상하고 평가하기입니다. 육 차시부터 구 차시는 미디어 제작하기 과정에 해당합니다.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 단원의 교수학습 지도안 및 학습지 예시입니다. 뉴스 리터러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다문화 현상과 관련된 뉴스를 제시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영상 미디어 자료의 출처 등을 지도안에 상세히 기재해서 이 지도안을 가지고 누구나 어렵지 않게 다문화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매차시 정리 부분에 생활 속 실천하기를 집어넣어서 해당 수업을 받고 난 후에 느낌을 공유하거나 더 관심이 가는 자료를 찾아보거나 관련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내용을 추론해요 단원의 광고 literacy 프로그램의 수업 구성입니다. 일 차시 광고의 종류 알아보고 광고에 들어간 시청각 이미지 파악하기. 두 번째, 광고의 종류와 구성 알아보고 드러나지 않는 내용 짐작해보기. 세 번째, 추론하는 방법 알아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광고 추론하기. 네 번째, 무슬림 할랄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국내 무슬림 어린이들의 인권과 다양성 존중을 위한 토론 나누어 보고 생각 정리하기. 오, 육 차시 알리고 싶은 내용을 담아서 광고 제작 계획서 만들기. 칠, 팔 차시 알고 싶은 내용을 담아 광고 만들고 평가하기. 일 차시부터 사 차시의 과정이 미디어 읽기이고 오 차시부터 팔 차시의 과정이 미디어 제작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을 추론해요 단원의 교수학습 지도안 및 학습지 예시입니다. 광고 literacy 단원으로서 광고 안에 들어있는 사회적 신화를 파헤쳐보고 소수자의 입장을 헤아려 보는 것을 주된 활동으로 제시하였습니다. 결론 부분은 조금 더 보충하고 다듬어서 논문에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